널뛰기. 어린 시절 나와 너가 널뛰기를 합니다. 서로의 몸무게와 기술에 따라 나가 높게도 올라가고 너가 높게도 올라갑니다. 얼굴은 웃고 있지만 불안한 마음으로 올라갔다가 두려운 존재로 내려옵니다. 그래도 속마음을 들키지 않기 위해 얼굴에 미소를 간직한 채. 광야 시절 원망과 분노가 널뛰기를 합니다. 환경과 탐욕에 따라 원망이 높게도 올라가고 분노가 높게도 올라갑니다. 얼굴은 울고 있지만 원망과 분노에게 살해당한 예수님의 처참한 모습을 보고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고 내려옵니다. 그러나 속마음을 들킨 자의 자유함과 얼굴에 묻은 예수 피를 간직한 채.